코로나 십구로 우울하고 불안한 소식만 가득한 요즘 단비 같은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. 강릉고등학교가 제오십사 회 대통령배 전국 고교 야구대회에서 전국 제패에 성공했습니다. 강릉고가 야구부 창단 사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우승컵을 들어 올리면서 야구 불모지 강원야구 역사를 새로 쓰게 됐습니다. 백행원 기자입니다.
결승 상대인 만큼 만만치 않았습니다. 강릉고와 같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야구부를 창단하고 전국대회에서 열두 번이나 우승한 신일고가 맞수였습니다. 두 팀 모두 무패로 결승까지 올라온 상황. 전통 강호를 만났지만 강릉고는 선취점을 내며 기분 좋게 출발했습니다. 신일고가 열심히 쫓아왔지만 반전은 없었습니다. 강릉고는 칠 회 초 김세민이 삼 점 홈런을 쏘아 올리면서 굳히기에 들어갔고 에이스 김진욱 선수의 깔끔한 마무리로 압승을 거뒀습니다. 지난 이 년간 우승 문턱에서 세 번이나 좌절하고 준우승에 만족해야 했던 설움을 한 번에 씻어내는 순간이었습니다.
우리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고 우리 또 강릉 시민들한테도 고맙고 하여튼 또 우승해서 너무 기쁩니다.
결승 지금까지 네 번인데 세 번 준우승 해가지고 아, 이번에는 꼭 우승하고 싶었는데 우승해서 너무 좋습니다.
무관중 경기로 진행돼 경기장에도 못 가고 다 같이 모여서 관람하는 행사도 열지 못했지만 삼삼오오 한마음으로 응원한 시민과 동문들은 마음껏 환호하고 기뻐했습니다.
아, 정말 이런 날이 와서 너무 너무 즐겁고 행복하네요. <laughs> 뭐 코로나든 사회적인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오늘만은 정말 축배를 들고 싶네요.
강릉고의 전국 제패는 우승을 간절히 기다리던 강릉 시민뿐 아니라 코로나십구로 지친 도민 모두에게 큰 위안을 안겼습니다. G1 News 백행원입니다.